다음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이. 자, 이 차 방정식의 계수가 유리수가 아니죠. 그러면 이 근을 대입하면 전개해서 유리수 부분과 무리수 부분으로 분리를 하죠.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해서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각각 영이 돼야 하고 a는 이분의 일 대입하면 b는 이분의 일. 그렇다면 앞서 이 차 방정식은 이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루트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이퀄 제로. 자, 양변에 이를 곱해서 짝수 공식에 의해서 근의 공식에 넣어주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플러스 일일 때의 값은 처음에 주어진 한 근이고요. 그러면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a, b와 나머지 한 근의 합은 마이너스 루트 이.